접속됐나요? 자, 명혜학교 학생 여러분 잘 들리나요? 명혜학교 학생 여러분 잘 들리나요?
중1 접속됐고요. 아닌가? 이거 아까 뭔가? 뭘 이렇게 많이 떼? 중1 접속됐고요.
자,
중2. 아, 됐어요. 둘 다 접속됐어요.
이제 마지막 7교시 수업 우리 자, 다시 선생님들은 아까 초당마트에 이어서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우체국에 나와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직접 고른 아까 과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자 여기다 잘 담아왔고요.
박스테이프 하겠습니다.
이거를 박스 테이핑해서 아까처럼 우체국 택배 용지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까 학교에서 수업 다 해봤죠? 앞으로 여러분들도 택배나 편지, 소포 같은 거를 붙이기 위해서는 우체국에 와서 이렇게 연습해 보면은 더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부모님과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과자 이제 테이핑 다 했고요. 이제 택배 용지를 신민 선생님께서 잘 붙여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나오네.
자, 이렇게 잘 붙였고요. 선생님 저기 무게 한번 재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나요?
네, 저기 저울 있거든요. 자, 이렇게 와서 이 무게에 따라 요금도 달라요. 그래서 우리 과자 무게가 몇 킬로인지, 무게 단위는 킬로와 그램으로 이제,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저쪽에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 오늘 누르면 되나요? 네.
자, 지금 무게 저렇게 저울에다가, 전자 저울에다 저렇게 택배 상자를 올리면은 이제 무게가 나와요. 몇 킬로인가요?
자, 지금요. 죄송합니다.
뽑을 수는 없어요. 결제 드려요.
제로.
자, 선생님이 이동해. 자, 몇 킬로인지 한번 볼까요?
근데 이게 0으로 나오는데? 잠시만요.
0.5 한 다음에 올리는 거예요.
내리고요. 내리고 0점을 맞추고,
내리고, 자, 0점 모드.
네. 자, 몇 킬로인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맞춰 주셨어요.
네, 한번. 자, 여기 나오고 있는데요. 무게가
자,
자,
6, 예, 6kg.
6kg, 6kg네요. 6kg. 여러분, 과자를 6kg씩이나 샀어요. 우리가 엄청 많이 샀죠? 자, 이제 택배를 우리 학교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체국에 와서 여기 이제 요금 계산하는 곳에 이렇게 우리 택배를 올리면은 저희 키로가 나오죠? 6,000g이라고 나오는데 지금 1000g이 1kg니까 6kg이에요. 1000g이 몇 킬로라고요?
1kg.
1kg. 그래서 지금 저기 6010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6kg, 6kg 하고도 10g 더.
얘는 5,000원이요.
그래서 요금이 지금 얼마인가요?
5,000원이요. 네.
예, 5,000원 나왔습니다. 5,000원.
한번 입장하실래요?
네네.
네, 우리 과자 택배 요금은 5,000원이에요. 저희 택배 혹시 예약 배송할 수 있나요? 다음 주 수요일?
예약 배송은 저희 따로 안 해요.
아, 그래요?
사전 접수.
네?
사전 접수.
아, 그래요? 아, 네, 그러면은 그냥, 예, 학교로 보내주시면은,
네.
네.
내려보면 되나요?
네.
그냥 내리면 되나요?
자, 이렇게 택배를 하나 접수했고, 이제 여기 보이는 거는 선생님 한번 보여주실래요?
고다은, 다은이 거요?
고 다은이 거 이제 집으로 택배 우리 텀블러 보내도록 할 거예요. 다은이 좋나요? 네. 자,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4,000원.
4,000원 나왔습니다.
기본 4,000원이라고 이제.
기본 요금이 우체국은 4,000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택배를 보낼 때 4,000원 이상은 이제 든다는 것을 알고
5, 3.
우체국 택배를 보내기 전에 요금도 준비해 주도록 해야 돼요.
네.
준비하도록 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임서준 텀블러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서준 겁니다.
네, 다음 문정현.
다음은 문정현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가 몇 그램인지 한번 볼까요? 텀블러도
네, 무게 350g 나옵니다.
350g이네요. 350g. 여러분들이 직접 쓴 택배 용지와 상자를 가지고 지금 우체국에 나와서 택배를 보내고 있어요.
자, 현정이, 김현정.
이번에는 현정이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들이 신기해할 것 같아. 이렇게 했는데도 오늘 <laughs>
네, 그러니까요. 선생님이 다 더 뿌듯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주소도 적고,
중학교 1학년, 2학년. 그 다음 태인이 거요.
이번엔 태인이 텀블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확인하고 있죠?
네.
잘. 네.
네. 태인이 거. 다음 우진이 거.
자, 이번에는 최우진 학생의 텀블러 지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지금 텀블러 주소를
저기 것도 빼야 되네.
입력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김서원 학생 텀블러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주영이.
이번에는 이주영 학생의 텀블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지? 송지환.
송지환 학생의 텀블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작성해줘서 텀블러가 아마 신속하고 정확하게 잘 갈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임태양 학생의 텀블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남지호.
이번에는 남지호, 우리 지호 텀블러 잘 가도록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
이번에는 김수호 학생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 보낼게요.
도현이.
이번에는 김도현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더 있네요.
많이 안 받았네.
아직 많이 있네요. 지금 선생님들이 이거 끌차 끌고, 예, 저 주차장에서부터 뛰어왔어요. 자, 이번에는 주한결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결이 아주 잘 썼어요. 이번에는 오민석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석이도 아주 잘 썼네. 이번에는 손진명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명이 주소 너무 잘 썼다.
알아보겠어요?
네, 너무 잘 썼어요, 진명이.
자, 이는 누구 건가요?
이번에는 이슬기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
슬기도 아주 주소 정확하게 잘 썼어요. 우편번호까지 잘했어요. 이번에는 고영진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진이도 너무 잘 썼어. 잘 붙였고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영진이 화이팅! 이번에는 배지윤 학생의 텀블러 보내보도록 할게요. 지윤이도 학교명 잘 썼고 주소도 잘 썼어요. 지윤이 아주 잘했어요. 자, 이렇게 우리 거의 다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김태민 학생 텀블러 보내보도록 할게요.
태민이,
태민이도 핸드폰 번호도 잘 썼고, 네, 태민이 아주 잘했어요.
태민이 맞죠? 마지막에 오은주.
오은주 학생, 은주도 이름을 너무 이쁘게 잘 썼다. 은주 텀블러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어. 그래서 지금 내가 마지막에 했어.
네네. 네, 그것만 써도 충분히. 자, 지금 이제 모든 우리 텀블러들을 다 보냈는데요. 우리 명혜학교 학생들 너무 수고했고요. 우리 이 텀블러가 아까 우체국 상징처럼 굉장히 신속하고 정확하게 갈 거고, 지금 이 많은 양의 택배를 들고 여기 왔을 때 여기 계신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친절하게 잘 지금 배송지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아까 배웠듯이 우체국은 신속, 정확, 친절의 의미를 가지고 제비마크를 표기했다고 했죠, 선생님이. 그거에 맞게 지금 굉장히 친절하게 우리 택배를 접수해 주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택배 수량이 많아서 요금도 4,000원씩 해가지고 총 저기 보면 84,000원이 나왔네요. 얼마요? 84,000원. 이제 여러분들은 그 학습 활동지 보면 선생님의 질문이 세 가지가 있어요. 아마 첫 번째는 그 질문 세 가지에 몇 킬로였는지, 또 요금이 얼마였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선생님들과 함께 학습 활동지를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우체국 택배 접수하는 현장 모습까지 같이 함께 공부하고 나눠봤는데요. 이제 다음 주에 이어지는 수업도 기대해주고 우리 택배가 학교로 잘 올 수 있도록, 또 집으로 잘 도착할 수 있도록 마음속으로 기도해봐요. 알겠죠? 명혜학교 친구들 안녕. 마지막 계산하는 모습 선생님이 가까이 가서 한번
아, 그런 훈련 한번 보시고 나니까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제가 집주지 그 등기번호가 따로 있는 거 해놔서
영수증.
네네. 자,
자, 영수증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리 택배를 엄청 많이 보냈죠? 이렇게.
이거 관련 인정은 다른
자,
총 21통.
네.
20개 썼어요, 그러면 오늘?
네네.
택배 20개가?
네.
4명이 안 했네요, 그러면.
그런가 봐요. 네, 한번 마이크 잡고 마지막 최종 한마디.
네, 여러분 오늘 굉장히 바쁘게 힘들게 주소 적는 연습도 하고 많이 힘들었죠? 아유, 저희도 오늘 택배 싣고 오는데 막 바닥에 떨어뜨리고 막 이랬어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우체국에 와서 오늘 즐거운 체험도 한번 해보고 다음 주가 되면 여러분 집으로 가정으로 텀블러가 이렇게 배송이 될 겁니다. 총 저희가 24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20개예요. 오늘 4명의 친구가 아마 택배 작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다음에 학교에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수고했습니다. 자, 나중에 학교에서 봐요.
네, 이제 선생님 그 질문지 풀어주시고 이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명혜학교 학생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저요? 네.